네, 안녕하세요. 거지왕입니다. 오늘은 2021년 7월 17일 토요일입니다. 아, 오늘은 제가 네, 포크레인. 네, 제가 오늘은 뭘 사진을 찍으려냐면요. 입니다. 요렇게 우리 제 땅 앞으로 도시가스 공사를 해가지고 흙을 팠는데 그 흙을 우리 땅에다 갖다 놨네요. 뭐 돈 벌었죠. 자, 흙하고 여기 자갈을 이렇게 또 갖다 놨습니다. 자갈을 지금 몇 대야 이게 양이 꽤 됩니다. 그래도 이게 앞사발이 한 대에 40만 원씩 하는데요. 뭐 많이 했네요. 제가 먼저 번에 얘기했잖아요. 여기 보강토 공사한다고. 요거 이제 공사할 적에 요거 쓰면 됩니다. 공사할 적에 여기 보강토 여기 할 때 이제 저 석분을 채워서 일을 하면 되죠. 보리 농사진 거, 보리가 아주 잘 됐어요. 이제 요걸 수확을 해가지고요. 보리 수확을 해가지고 뭐를 하냐면 내년에 이제 또 새싹보리 또 해 먹으면 됩니다. 이렇게 보리 한번 보실까요? 보리. 야, 알실하게 들었다. 이게 보리가 한 알이 떨어지면은 이렇게 이게 얼마나 수확이 많은 거예요. 몇십 배로다가 농사라는 게 이렇죠. 보리씨 하나를 뿌렸는데 이게 하나가 얼마나 많이 자라는 거예요. 그죠? 한번 쉬어볼까, 나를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10개가 하나, 둘, 셋, 넷, 몇 개야 이게. 와, 보리씨 한 알이 50개가 되는 것 같아요. 50개가. 50배의 수확을 얻는 거죠. 좋았어, 아주. 좋았어. 좋았어, 좋았어. 그리고 자, 먼저 번에 이벤트 할 적에 저 뭐야, 20명 제가 저기 한다 그랬었는데요. 뭐야, 19분 신청해 주셨어요. 아, 100명이죠, 100명. 100명인데 먼저 번 유튜브에서는 20명 마감한다 그랬습니다. 20명 마감한다 그랬는데, 20명 마감한다 그랬는데, 19분이 신청을 해 주셨어요. 19분 신청, 한 명 더 들어오면은, 예, 그러면 20명 마감하고 이제 이벤트 선물 보내드리는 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